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우리가 이게 주일 또 예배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우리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영혼의 안식이 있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창세기 십이 장에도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또 누가복음 오 장에도 보니까 베드로가 주님 말씀하실 때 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믿음의 사람들은요, 환경과 또 어떤 자기 육신과 육체를 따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래서 요셉은요, 얼마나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요셉은 한 번도 좌절한 적이 없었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으니까. 요셉은 종으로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나중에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늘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뭐냐? 바로 예배지요, 예배. 할렐루야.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이 주일 성수, 또 십일조 드리는 거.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세상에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을 때하고 다른 거, 주일은요, 열일을 제쳐주고 안식일을 거룩하여 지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온 성도들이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그래서 어, 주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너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너의 소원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날 나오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할렐루야, 평안 주시고 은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 어, 어머니들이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예를 들어서 군에 갔을 때, 또 우리 외국에 갔을 때, 아니면 타지에 살 때도 매일매일 얼굴은 볼 수 없지만 그 정말 자녀를 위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소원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자녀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자 오늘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일단 가는 곳이 우리하고 다른 것입니다. 오늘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오늘 뭐 금요일, 토요일 밤 되면 어디 가겠습니까? 술집에 가잖아요.
취미생활하러 놀러 가잖아요. 오늘 항상 우리는 천국 갈 때까지 꼭 기억할 수 있는 게, 오늘 뭐 세상이 두 쪽이 나도 뭐 두 쪽 날 리는 없죠. 주일은 하나님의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 이제 내일부터 한 주간 이제 고난주간이죠. 그래서 금요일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금요일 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금, 토, 그 다음에 주일, 할렐루야, 주님이 부활하는, 돌아오는 이제 삼월 삼십일일이 부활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일주일 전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냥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나귀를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기 때문에 오늘이 바로 이제 종려주일이 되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십자가는 우리의 허물과 죄악과 연약함과 질병이 가장 잘 드러나고 그 대신에 주님의 사랑과 죄사함의 은총과 치유와 회복이 드러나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크신 사랑을 생각하며 또 기도와 말씀과 또 그렇게 우리가 또 금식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나귀를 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입성하시는데 오늘 일 절에 보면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시며 이절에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맞은편 마을에 가면 나귀와 나귀 새끼 있는데 그것을 풀어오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 말을 들었을 때 오늘 제자들이 의아한 것입니다. 왜? 나귀는 그 당시에요, 어, 그 당시에는 뭐 이천 년 전에 자동차 같은 게 없잖아요. 아주 이 큰 나귀는요, 사람이 타는 이동수단이고 또 짐을 싣고 이렇게 짐을 나르는 그런 나귀니까 이 귀한 나귀거든요. 그래서 이 나귀를 이렇게 타려면 뭡니까? 뭘 좀 대가를 지불해야 나귀를 빌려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냥 맞은편 마을에 가서 나귀를 풀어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의아합니다. 그때 오늘 주님께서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서시겠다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할렐루야. 돈을 주고 뭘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주가 서시겠다 하라. 아멘. 오늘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제자들이 가서 나귀를 풀 때 주인이 이 나귀 왜 그냥 갖고 가세요? 이렇게 하니까 주가 서시겠다 하라. 우리 주님이 타십니다 하니까 주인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나귀를 내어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주가 서시겠다 하라. 오늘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인생이 바로 주님이 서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이 세상에 직업이 많이 있잖아요. 뭐 공무원도 있고, 뭐 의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직장인도 있고, 또 사업하는 사람도 있고, 장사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 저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아니면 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렇게 어떤 회사나 또 그런 이런 데 취직하면요. 이야, 뭐 둘 중에 하나죠. 일 가진 사람은. 그렇죠. 자기가 오너 자영업을 하든지 아니면 뭐 직원이든지. 할렐루야. 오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도 오늘 농업을 하시는데 오늘 오너거든요. 오너. 할렐루야. 오너잖아요. 오, 오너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거리가 많을 때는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가지고 또 돈을 주고 인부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이렇게 가보면요, 뭐 비닐하우스 많이 하는 데는 일꾼들이 없으니까 외국인들이 이렇게 불러서 많이 쓰더라고요. 우리 서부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 많을 때는 외국인 또 온 적 있습니까? 예, 얘기는 하시는데 다른 데 이렇게 대단지로 하는데 보면 뭐 전부 다 이렇게 뭐 동남아에 있는, 그렇죠. 그런 분들 하는데, 그러니까 오늘 우리 집사님들도 뭡니까? 오, 오너입니다. 오너. 어, 뭐 저, 이렇게 하면 사장님이죠. 오늘 뭐 우리 자녀들도 그렇습니다. 뭐 또 회사든 어디든 자기가 경영하면 오너고 아니면 직원이고, 그렇죠. 그 뭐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자기가 경영하지 않으면 회사에 들어가거나 어떤 뭐 가게에 어떤 일을 하면요, 야, 내가 이 회사 일을 한다. 야, 취직했다. 야, 쓰임 받는다. 그 일을 하면요, 월급도 받고 또 삶의 보람도 느끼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보람은 뭐냐? 오늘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다. 하나님께. 할렐루야. 오늘 그 당시에 이 나귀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의, 이 주인의 그 나귀와 이 나귀 새끼가 정말 예수님이 그 나귀를 타는 그런 영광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면요, 이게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잖아요. 바로 우리가 쓰임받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 청소를 하잖아요. 쓰임받는 겁니다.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잖아요. 그게 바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겁니다. 오늘 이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고 하는데 오늘 다른 이유가 필요 없습니다. 주가 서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면요, 나귀와 나귀 새끼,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거예요.
아, 좀 뭡니까? 이제까지 막 사람들을 많이 태운 그런 나귀가 아니라, 아, 저 어떻게 보면 쓰러질 것 같고 연약한 같은 그런 나귀 새끼였지만 그걸 주님이 타신 거고, 또 이 나귀 새끼는 연약했지만 다른 사람이 한 번도 타지 않은 그런 나귀 새끼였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참, 오늘 성경에 말씀하기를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는 뭔가 쇳덩이 같은 그런, 예를 들어서 그릇으로 얘기하면요, 이렇게 야, 뭐 금그릇, 은그릇, 흙으로 빚은 토기, 나무로 만든 목기, 우리는 뭔가 흙으로 빚은 토기 같다는, 조금만 상처가 좀 이렇게 깨어지는 그런, 그런 연약한 같지만도, 그런 오늘 연약한 나귀지만도 오늘 예수님이 타시니까 오늘 쓰임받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우리는 연약하지만 할렐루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헌신할 때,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고, 오늘 또 이 나귀는 다른 사람이 한 번도 타지 않은 나귀, 순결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야, 영적인 순결, 할렐루야. 오늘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볼 때는요, 앞뒤가 꽉 막힌 사람 같아요. 야, 저기 가서 뭐 술 한잔 하자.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또 주일날 또 이렇게 하, 친목해 가자. 하, 절대 안 돼. 주일은 예배 드려야 돼. 아니, 이 많은 세상 이 날이 있는데 한 번쯤 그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요, 영적 순결을 우리가 잘 지키고, 할렐루야. 오늘 이 나귀 새끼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이 말씀은 구약 성경 스가랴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 구약의 말씀이 오늘 신약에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영원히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내 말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고 다 이루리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에게, 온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주의 일을 힘쓰고, 할렐루야. 오늘 정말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평안 주시고, 오늘 정말로 영원한 정말로 그 빛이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천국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 천국이 있다 그러면 반대로 뭡니까? 꺼지지 않는 불타는 그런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뭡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면서 오늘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오늘 구절에 보니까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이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은 구원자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바로 주님의 그 구원자 되심을 오늘 백성들이 오늘 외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정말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주인 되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이렇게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제 로마 병정들이 잡혀갔는데 먼저 예수님이 옷을 다 옷 벗김을 당하셨습니다. 이것은 벌거벗음은 수치이며 모욕입니다. 예수님이 온몸으로 수치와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온몸으로 지은 그 수치와 저주의 죄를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옷이 발갛게 벗겨졌다면요. 지금 저 온양 거기 온양 온천역에 오늘 가서 어떤 사람이 옷이 팍 벗겨졌다면 그런 사람 없잖아요. 정신이 온전한 사람 누가 그러겠습니까? 막 인도 같은 데는요. 인도 그렇죠. 이야, 이런 데를 보니까 스페인이었습니까? 부부가 이제 여행을 갔는데 괴한들을 만난 거예요. 부부가 여행을 하는데 이 괴한들이 열 몇 명이 뭡니까? 그 뭡니까? 그 부부 아내 막 남편을 구타하고 몹쓸 짓을 한 거예요. 야, 이게 뭐 이런 거 정말 지금, 지금 시대에 있어서는 안 될 일, 그런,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는데 오늘 예수님이 옷 벗김을 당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옷 벗김을 예수님이 참 오늘 옷 벗김을 오늘 예수님이 당하셨거든요. 할렐루야. 이 벌거벗음은 바로 수치와 모욕, 우리의 마음과 온몸으로 지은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벌거벗은 몸에 홍포를 입혔다고 이렇게 말씀을, 홍포, 붉은 옷을 입혔다는 것입니다. 이 홍포는 왕이 입는 옷인데 예수님께 왕으로서 홍포를 입힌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조롱하며 홍포를 입혔습니다. 주님이 죄인 된 우리를 위해 홍포를 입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홍포 대신에 의의 흰옷, 할렐루야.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을 다 흘리시고 우리에게 의의 옷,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잡혀가서 채찍에 온몸을 맞았습니다. 가죽 채찍 끝에 나비나 뼈조각을 달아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모든 질병병마 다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가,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오늘 이 면류관은 왕이 쓰는 그런 왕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황금 면류관이 아니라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인간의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다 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참, 오늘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이 고통 당하시며 온몸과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마지막 한 방울 물과 피까지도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한편 마음 구석에 남아있는 모든 더러운 죄까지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마음에 끓김이 있습니까? 마음에 연약함이 있습니까? 육신의 죄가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마지막 운명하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십자가에서 운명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의 인생 가운데 오늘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이 있어도 오늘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할렐루야, 오늘 마음을 주님께서 새롭게 해주시고 오늘 육신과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정말 고난주간을 맞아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정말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연약한 나귀였지만 오늘 바로 영적 순결을 상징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들도 아버지 나귀 새끼같이 연약한 존재이지만 오늘 세상 가운데서도 믿음의 순결을 지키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모든 홍해는 갈라지고 여리고성 무너지고 병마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심령의 답답함이 열려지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귀한 그 사랑과 넘치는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